내일은 그 동짓날입니다. 이 동짓날과 이 물가는 뭐 뗄래야 떼놓을 수 없죠. 그래서 동짓날 우리가 그 물가에서 또 호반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더욱더 힘을 받습니다. 동지가 되면 그 물총새가 그 동지 무렵에 그 알을 낳아서요. 이때 그 물총새가 동지 무렵에 그 바다에 그 파도 위에 낳은 그 알이 그 파도를, 성난 파도를 잠재운다고 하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성난 파도마저 잠재울 수 있다는 그 마력 속에는 재물의 그 안정감을 그 가져올 수 있는 그 방법을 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파도라고 하는 것은 그 변동이 많은 그런 재물의 그 불확실성, 또 그런 재물의 흐름을 의미한다면, 이 물총새가 낳은 그 알은 그 새로운 어떤 시작, 또 풍요의 그 씨앗을 의미하는 것이죠. 그래서 동지 무렵의 이 물총새의 그 전설을 우리가 떠올려 볼 필요가 있어요. 동지에 우리가 그래서 호반에서 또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기원은 물총새처럼 이 재물운의 그 흐름을 그 안정되게 만들어주고 풍요를 그 지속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또 기대를 하게 합니다. 재물의 에너지라고 하는 그 돈복 에너지가 그 잔잔히 순환하면서 또 커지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. 태양의 시간이 그 점점 길어지는 그 전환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동지라는 그 전환점의 그 의미는 단순히 그 낮과 밤의 그 길이의 그 문제에 멈추지 않습니다. 재물운의 그 태양의 에너지의 그 성장과 함께 점차 그 활성화되는 그런 전환점을 의미한다는 게 더욱 큰 의미가 되겠죠. 이런 의미에서 이 풍수에서는 바로 이 동지를 태양의 그 귀환이라고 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귀환이라고 한다는 것은 그 다시 돌아옴을 의미하니까요. 우리가 그 잘 나갔던, 그 부귀를 누렸던, 영화로웠던 그런 금전적 풍요를 우리가 귀환을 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를 우리가 또 실어볼 수 있어요. 좌청룡, 우백호, 남주작, 북현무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? 이 현무라고 할 때 이 현무는 물론 그 상상 속에 그 합체된 그런 이미지죠. 검은 거북과 그 뱀이 그 합체됐을 때 그 현무가 됩니다. 그런데 동지는 바로 이 현무의 그 힘이 가장 강하게 그 힘을 발휘하는 그 시기로 또 간주가 됩니다. 이 현무가 바로 이 북방의 신의 역할인데요. 북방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또 물의 구역을 의미합니다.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동지에 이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더욱 힘을 받을 것입니다. 재물의 흐름을 그 강화하는 데 또 적합하기도 하고요. 곧 시작될 그 2025년의 그 돈복 터질 그 기반을 단단히 그 마련하는 날이 바로 토요일, 그 내일 그 동짓날이 되는 것이죠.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물총새의 그 파도 잠재움이라든지 겨울 그 태양의 그 귀환이라든지 또 현무라고 하는 그 재정적인 그 보호 에너지를 또 암시하는 이 현무의 그 등장, 이런 것 등을 그 여러분들께서 그 생각을 해보시면 이 동짓날이 더욱 의미가 있어질 것입니다. 동지는 결국 돈복 터질 그 절호의 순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. 그런데 이 동짓날의 그 돈복 기원은 동짓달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죠. 곧 시작될 그 2025년 그 을사년의 그 돈복을 이끄는 그런 그 강력한 또 우리에겐 그 절호의 순간이 되어줄 것입니다.